준비됐어? 아, 잠깐만.
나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10분 걸어오겠습니다. 아, 한가로운 주말이네. 제가 요즘에 나온 신제품들을 다 한꺼번에 좀 봐보려고. 내가 신발을 못 샀잖아.
왜 나보면서 얘기해?
2달 동안 못 샀던 것 같아.
이유가 있었잖아.
이유? Reason? Reason!
에휴.
<laughs> 오늘은 약간 신발도 보고 좀 신제품도 보고 어차피 살 지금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떤 신발들이 있는지 착각감 정도?
관심이 지금 가는 신발 1순위부터 3순위까지 내가 들어줄게.
아, 오케이. 3순위부터 할게요. 어제 트래비스스캇 로우가 기습 발매됐거든요. 그거 일단 한번 실물로 보고 싶고, 캡터스 잭 사이트랑 나이키 스니커즈 앱에서 이제 서프라이즈로 발매했는데 그게 제 3위고, 그 2위는 최근에 나왔던 이지 Reflective 룬드마크인가?
아, 그래, 맞아.
런드마크인가?
그건 나도 보고 싶다.
보고 신고 싶고, 그 non-reflect로는 그래도 한 300불에서 350불 정도 시세라고 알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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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대망의 1위는 MCA 시카고에서 버질 아블로 전시회가 있었거든. 예술인으로서는 처음 하는 전시회였거든. 시카고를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이제 앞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 기념으로 이제 나온 샘플 신발들이 있었고, 그 중에 이 MCA 하늘색 에어포스가 이제 가장 메인으로 나온 거지.
음,
이 전시회를 위해서 나온 신발이고, 앞으로 나올 신발들을 살짝 노출을 하긴 했거든. 거기에 뭐 어떤 거 있었더라. 뭐 줌플라이도 새로운 시리즈 있었고, 조던 1 옐로우 컬러로도 나왔었고, 정말 의미가 있는 신발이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싶어.
음, 음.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
그 현재 시세가 2200불 정도?
그럼 정식 발매하면 또 엄청 떨어질 수도 있겠네.
그치. 근데 엄청 떨어져봤자 뭐 1000 얼마 하겠지. 그리고 정식 발매가 될지도 모르고, 지금 오프화이트 사이트랑 컴플렉스콘, 근데 거기서는 뭐 10개인가 5개인가 막 이렇게밖에 발매를 안 한대. 진짜 하와이 같다 느낌이. 날씨 좋다. 형광 색깔 deadstock?
아, 그렇네.
박스는 없고 deadstock으로 사이즈 7 500불에 팔고 있는 거야. 이게 샘플이야. 그래서 이거를 미리 사가지고 리뷰하는 분들도 있고 한데, 어때? 형광색 옐로우가랑은 좀 다른 느낌이잖아.
그러네. 이거 약간 초록색 느낌 나네.
맞아. 가장 최근에 발매했던 거. 내가 아까 차에서 얘기했던 거. 근데 이게 그나마 제일 이쁜 것 같아 나는.
응, 얼마야?
얼마인지 모르겠어. 근데 시세 한 300에서 350? 뭐 이런 거 같은데? 줌 테라 raffle 떨어졌던 거. 밑에 뽕이 있잖아, 스퍼드가.
근데 계속 신고 다니면 이게 없어지나?
아, 그렇지.
소인데?
여기도 까지지 않을까? 이건 알지? 나라별로 나왔을 때.
이게 포인트야?
상하이 거. 이게 가장 resell가 비쌌어.
어, 그러네. MCA 여기 있다. 스타렉스 2200, 2300 이 정도거든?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만질 수 있는지 물어봐.
아, 당연히 만질 수 있지. 나는 serious buyer인데. Can I actually see this one, MCA?
What size you looking
Do you guys have 8.5 or 9?
8.5.
이쁘다. How much are these?
$2,000.
$2,000? 2,000불 이랬잖아.
어쩌라고.
지금 시세 한번 볼게요. 8.5가 거래된 거는 한 2,000불, 2,100불.
얼만데? 그래도 많이 높이진 않았네.
여기 에어포스 이번에 포인트는 은색 스크래치 swoosh네.
벌써
파랑색이랑 같이 보이니까 좀 더 이쁜 것 같아. Does it come with the box if I purchase it?
Yes.
Oh, really? 살만한 것 같아.
돈 있어?
아, 일단 좀 보는 거지.
Actually, no, for those we don't have the
You guys don't have box, right? Any pair with box? No. 박스 없으니까 2,000불.
사기 직전 표정하지 마.
너 어떤 것 같아? 이 탭이 이쁘잖아, 빨간색.
그러네. 신어보긴 해봐.
Mind if I try on? No? I understand. Thank you. Can I see the Travis Scott logo? 어제 아침에 출시됐던 트래비스 스캇 로우. 아, 신지를 못하니까 발에만 갖다 대야 되니까 있잖아. 신지 못하니까 이렇게 한다고 쳐봐.
아우, 저 말도 뭐야.
<laughs> 깜짝이야. 좀 가격 내려가면 살만할 것 같은데?
지금 얼만데?
지금 너무 비싸. 지금 500불, 600불이래. 아까 인스타로 구독자분이 막 메시지 왔었어. 이거 엄청 이쁘다고. 근데 지금 실물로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 너무 얇다고 생각했거든. Deadstock no box 1000불이야. 이거는 2000불 no box여서 이해가 간다. 아까 너무 싸다고 생각했어. 이거 좀 지금 마음에 든다. 다시 돌려줄게. Thank you. 자판기 한번 들고 주세요. 당연히 성공했지 나는.
나는 위에 거.
위에 거?
응, 이거.
에어포스?
오케이, 오케이.
어, 위로 어떻게 올려?
아, 망했어.
위로 어떻게 올려? 이건가?
아니, 이거 누르고 떼는 걸걸?
아? 아.
망한 것 같은데, 이미?
그러네.
잘 봐봐.
아, easiest win이래, 얘가. 어? 저 올라오고 있어?
안 들어갔지? 나 들어간 줄 알았어.
끝났어. 가자.
아, 이게 최고다. 살았다. 아, 나 신발 못 신게 해줬어.
뭐 신고 싶었어? MC?
MCA보다 트래비스 스캇 한번 신고 싶었는데, 아, 어쨌든 신발을 못 신게 했어.
손부터 씻어.
처음부터 씻을게. 아! 뭐 신발 어땠어?
별로였어.
아, 못 신게 해줬어.
밥맛이었어.
오늘 본 거 중에 뭐가 제일 이뻤어? 런드마크?
응, 오빠는?
트래비스 스캇 로우. 그게 제일 이뻤어.
그거 막상 신으면 안 예쁠 수도 있어.
근데 내 발을 또 여기 갖다 댔잖아. 괜찮았어. 발 갖다 댔어. 색감이나 약간 의미를 가진 거를 생각하면은 괜찮은 거지, 소장용으로. 내가 살 사람처럼 안 보였나 봐.
그거 근데 거기 가서 사는 사람 있을까?
아무튼 시세를 잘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못 사는 거야. 약간 알고 있는데 박스 없는 거 상관없는 사람 사는 거지. 샘플로 그냥. 진짜 resell shop은 옛날에 스탁엑스 생기기 전에는 돈 엄청 많이 벌었어. 17년도 막 이때 생겼으니까 스탁엑스가 제대로 약간 활성화된 거는.
응, 맞아.
피자 되게 맛있네. 트래비스 스캇 로우가 되게 이뻐 보였고, 그리고 MCA 당연히 갖고 있으면 진짜 좋지. 되게 의미 있는 신발이란 말이야.
응.
또 지금 모든 신발 좋아하는 사람 다 버질 아블로 좋아하는데 버질 아블로의 첫 번째 전시회니까.
못 가서 좀 아쉽겠다.
응? 까고?
응. 맨날 그 얘기 하니까 뭔가 진짜 아쉬워 보여가지고.
거기 기념으로 나온 티셔츠들도 많거든? 하나 정도 갖고 싶었는데 일단 신발이 일단 메인이니까
응. 실제로 보니까 좀 더 예쁘긴 하더라. 예쁘더라고.
1500불 이 정도면 솔직히 사고 기념으로 가지고 있으면 하는데. 무슨 소리야? 들어. 강아지 소리네. 1500불 정도만 돼도 사놓고 기념으로 가지고 있으면 하는데 지금 너무 비싸. 보는 게 값이야.
1,500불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이렇게 해. 지금 가지고 있는, 소장하고 있는 신발 많으시잖아요. 그걸 팔고 하나를 그 돈으로 사.
한 번 들어온 건 못 나가지.
그때는 막 무슨 주식이니까 그냥 팔 수 있다고 막.
뭔 소리야. 내 신발 주식 아니야. <laughs> 신발 실찰로야. 나 무슨 장사도 아니고. 이것 좀 맛있다.
실착론데 근데 왜 소장해?
아니, 실착할 거 하고 소장할 거 소장하고.
진짜 부자네.
오랜만에 신발 나들이를 했는데 사고 싶은 건 다 비쌌어. 너무 비쌌어! 그거 알고는 있겠지만 2019년도에 지금 산 신발이 하나도 없어요. 트래비스 스캇 조단 1만 샀고 지금 산 신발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되게 심각한 지금 상황인데 일단 당첨이 하나도 안 됐고 resell로도 안 샀고, resell로 안 산 건 좀 그래도 자지력이 있다는 좀 내 자신한테 좀 박수 한번 줘.
그래서 내가 그 세 개 중에는 하나는 resell로 구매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언제까지 resell shop 가가지고 찾겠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동의하시나요? 대답 좀 해줘요. 오늘 그래서 실물 탐방을 한 겁니다. 어떤 거를 진짜 갖고 싶은지 이게 마음속으로 정해야 되니까. 근데 실착을 안 해줬잖아요. 좀 자신 있게 얘기했어, 나름 질문을. Can I try this on? 하니까 그냥 뭐 expensive shoes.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laughs> 아, 아까 봤잖아. Expensive shoes. 세 개 중에 하나는 꼭 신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팍 들었어, 오늘. 팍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꼭 실착해서 제가 인스타에도 사진도 올리고 제대로 된 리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근데 발매된 신발들이어가지고 리뷰를 올려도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 어쨌든 재미로 하는 제 취미이기 때문에 제가 올릴 거예요. 올릴 거야! 그럼 전 내일 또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꾸 이 딜을 시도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한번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신는 걸 원하시지 않나요? 원합니다. 오, 원해요. 댓글 감사드리고요.